최근 한인은행들 사이에는 모바일 뱅킹을 강화하는 마케팅이 한창 불붙고 있습니다. 태평양은행은 한 번의 터치만으로 예금 관리가 가능한 터치 스크린 방식을 선보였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Touch ID for Security
앱을 켜고 휴대전화에 지문을 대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하면은 로그인 세팅에 들어가셔서 아이터드 바로 이제 구좌 정보하고 그리고 최근 활동도 지문 인식이고요.
이번에는 화면을 밑으로 내리자 통장 잔고와 최근 거래 내역이 나타납니다. 태평양은행이 한인은행 최초로 시행한 지문인식 로그인과 퀵북이라는 모바일 뱅킹 기능입니다.
아니면은 로그인 이제
추후에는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스마트워치하고 연결되는 것들을 하려고 이제 하고 있고요.
애플이 사용하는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해 보안 강화는 물론 편리함도 강조했습니다.
손님들이 필요한 없죠, 벌써. 이렇게 확인만 해도 지금 balance information이 나와요.
태평양은행은 모바일 뱅킹 등 IT 분야에 적극 투자해 특히 20, 30대 젊은 고객층을 집중 공략할 계획입니다.
Account. 젊은 손님들이나 아니면은 대학생들 또 이제 이분들이 potentially 우리들의 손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윌셔은행도 온라인 뱅킹과 모바일 뱅킹 이용 고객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는 한인은행 중 처음으로 지점을 방문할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만 계좌 개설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단순히 application submit을 온라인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구좌가 오픈이 돼서 고객분이 자기 본인의 account number가 무엇인지도 그 자리에서 아실 수가 있으시고요.
모바일 뱅킹 활성화를 위해 오는 24일에는 모바일 뱅킹 설명 세미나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모바일 only 시대에 발맞춘 한인은행들의 온라인 고객 모시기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저희 모바일 뱅킹 클릭을 하면은 로그인 페이지가 나와요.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